와, 나 갑자기 그거 생각나네.
뭐.
제가 지난주에 정동진에 갔거든요.
네네네. 아, 맞.
아, 맞아, 맞아.
새벽 2시
보는 게.
<laughs>
40분에 저기 합정에서 모입니다.
네.
쏩니다.
네.
264km. 내비 2시간 47분 나왔는데 다 포함해서 한 4시간 걸렸어요.
네.
휴게소 들리고 뭐 이랬더니 편도.
왕복으로? 편도. 네.
남자 둘이 온 거 우리밖에 없어.
누구, 다, 누구랑 왔, 연인, 가족.
가족 연인. 여자 팀 봤어요. 여자 팀은 많아요.
어.
근데 남자 팀 없어.
어.
아, 거기서 또 그 해는 결국 못 봤어요. 이게 날씨 좋을 때만 볼 수 있더라고. 나 또 몰랐어.
날씨 좋을 때만.
저는 일평생을 일출을 본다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여러분들 일출 뭐 그딴 거 보지 마세요. 제가 봤을 때 그냥 유튜브 검색하면 동영상 겁나 많이 나오거든요.
어.
그거 그냥 알람처럼 맞춰놔서 그 시간에 보시든지 집에서 영상으로 보지 굳이 제가 봤을 때 그렇게 갈 필요가 없어요.
어. 네. 어.
서울에도 알고 보니까 일출 볼 수 있는 장소가 많더라고.
네, 맞아요.
저기 마포 하늘공원도 있고 뭐 남산도 있고 많아.
그러면은 그때 일과가 6시에서 8시까지 보고 시장 갔다가 바로 다시 본 거예요.
응. 응.
<laughs> 4시간 걸려서.
집에 도착하니까 저녁 6시더라고요.
아, 진짜 힘들겠다.
거의 그날 한 40시간 깨 있어요.
잠 못 자는 거 아니야. <laughs>
새해가 되면 누구나 해보는 신년운세 빠빰빰빰빰빰 Go! Go!
빰빰빰.
Put 'em up! Put 'em up! Put 'em up! 예, 그렇습니다.
작년에 저희가 진짜 진짜 역술인, 신세대 역술인
음흠. 음흠.
아, 그렇지, 그렇지.
칼쌤 모시고 방송하지 않았습니까? 그것도 레전드였거든요.
이제 재작년이에요.
아, 그렇지.
그쵸?
2018년에 모신 거죠.
그쵸?
응.
2018년에 모셨죠.
응.
제가 칼쌤을 만나러 갑니다. 오늘 방송 의정부까지.
어디까지?
아, 의정부,
의정부까지.
의정부까지.
의정부, 성부, 의정부?
네, 의정부까지 제가 칼쌤을 만나러 오늘 방송을 위해서 제가 사주를 보고 네.
잘했네. 여러분들 그분이 칼춤 추면 난리 납니다.
네, 칼쌤입니다. 네, 그래서 이 칼쌤이 지금 어디에 있냐면은 아카식 레코드라는 곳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카식 레코드.
카페 아카식.
아, 카페 안에 계신 거예요?
예, 그러니까 카페를 본인이 차렸고 거기에 본인이 사주 카페를 하는 건데 이제 본인이 오너가 된 거야.
사주 카페예요? 아.
생각보다 돈을 더 많이, 많이 벌었네.
그러니까
아, 사주 카페시구나.
나는 그 정도 들고 우리 방송 한번 나오고 나서 가게를 차렸어요.
근데 여러분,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 대단합니다.
의정부 저기 아이파크 산다 그러더라고.
그쵸? <laughs> 정말
한 28평 정도.
근데 칼쌤이 젊은, 아, 진짜요?
젊어요. 아마 20대일 거예요, 지금도. 네, 20대 아니면 지금 30대 거나 20대야.
아, 그렇게 젊으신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만약에 그러니까 그 가시면은 직난 듣고 왔다고 꼭 말씀하셔야 돼요.
아,
맞아요.
맞아, 맞아.
왜냐면 그래야지 이분이 애프터 서비스까지 해주십니다.
꼭 얘기해주세요.
다 해줘요.
맞아, 맞아.
그래서 네, 맞아요.
직난 듣고 왔다고 해주면 더 해줘.
네, 맞아요.
음료 따로 들어가서 보시면은 그 비용 따로 내야 되는 거.
근데 직난 청취자들이 간다 하면 저 모르겠지만,
그럼 차 한 잔 정도는 그냥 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차피 이 복비를 드리니까.
예, 맞아요. 그치만 길게 해준다, 상담을.
아, 그죠, 그죠. 왜냐면 원래 여러 개를 보면 그걸 계속 추가가 돼요.
맞아요. 추가됐는데 그냥 통으로 해줄 수 있다.
좋은 정보네.
일단, 표범은 2020년에도 일적으로는 굉장히 잘 된다. 일적으로 잘 된다.
오호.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너무 잘 맞고, 부서에서 특별한 문제 없이 앞으로 계속 쭉쭉 나아가는 사주다. 그리고 칼쌤께서 말씀해 주신 2019년에 우리 팟캐스트가 위기였다.
그거 우리 두 달 접었잖아.
표범 사주에 그게 나왔어요.
<laughs> 이 사람 우리 방송 듣고 이런 얘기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근데 대본에 팟캐스트 안 하셨어요? 이러는 거야. 뭐 하더니 힘들었어요? 이러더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사주적으로 팟캐스트의 배터리가 다 됐다.
<laughs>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방전.
네.
그래서 우리가 충전을 하고 왔고, 표범은 그래서 금전운은 2020년에 줄곧 좋을 거라고 하네요.
네. 그렇죠. 나한테 잘 보여라.
연애.
그쵸.
이게 메인이야.
러브. 표범이 지난 2년간
<laughs> 맞아.
<laughs> 2년이나.
시행착오를 겪었대요.
<laughs>
사랑해.
<laughs>
표범이 2019년부터 여자운이 슬슬 들어오지만 우리가 표범을 위해서 국수를 먹을 수 있는 거는 2022년이나 2023년 정도가 돼야 된다고.
그렇지. 네.
개그우먼 김숙 씨 같은 스타일 만나야 되는 거다.
이렇게 써 있어.
외모 본다, 몸 본다.
뭐야? 뭐야? 그럼 다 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덕체를 갖춘 사람을 만난다는 거야, 내가.
스펙봐.
알겠냐고. 지덕체를.
민우 얼쑤.
인터넷 민운세. 네.
목마른 용이 큰 물을 만나 뜻을 이루고자 하니 많은 사람이 그 혜택을 받고 기뻐할 형국입니다. 아우, 이런 표현을? 용이 여의주를 물었다. 지위가 높은 이와 친분을 쌓게 된다.
내가 권력욕이 있잖아. 내가 좀 있잖아.
얘는 진짜 추미애 그 다음 타자로 들어가야 돼.
아, 법무부 <laughs> 조심해.
좋습니다. 추미애 다음으로 <laughs> 들어가야죠.
그렇지, 그렇지.
배우자나 식구 중에 환자가 있을 수 있으니 건강을 먼저 챙겨라. 남편 그렇게 고량주 2병씩 먹일 때가 아니었네.
조심해야겠다.
큰 재물을 얻는 것과 동시에 큰 손실을 발생하는 성향이 공존하기 때문에 들어온 재물을 어떻게든 악착같이 관리해라.
지켜야 되네. 잘 지켜야 되네.
아, 지금은 잘 지키고 있지.
네.
그치, 그치. 지금 잘.
예, 들어오는 게 없어서 문제지.
네. 외부로 투자하는 것에는 각별한 신중함이 있어야 할 것이다.
어허.
그리고 가까운 사람에게 이건 조심해야 돼.
오빠, 그 사람, 오빠 유튜브 같이 하는 형 조심해.
보증을 선다거나 <laughs>
<laughs>
아, 어쩐지 정동진에서 바다로 날 떠밀려고 하는 느낌이 있더라고.
그 형 조심하라고.
절대로 가까운 사람과 금전 거래를 금지해야 해.
그러니까 조심해.
아, 오케이.
새로운 일을 계획하고 추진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다. <laughs>
야, 김마통 TV 유튜브 이제 시작했다고!
뜻하지 않은 도움을 줄 사람이 많이 있으니 경쟁자가 나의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아, 진짜?
오.
이게 주변, 약간 사람을 많이
좋은 거예요?
잘 만나야 되니까.
잘 해야 되네.
너는 그러니까 그 재물도 사람을 잘 만나야 된다는 것 같아. 이번 연도에.
잃는 사람도 있고 또 도움이 되는 사람도 많으니까.
그치?
오케이.
그 사주를 보고 나서 난 심리에 대해서 연구한 논문들이 꽤 있어요.
네.
음,
그게 이제 거기서 가장 중요한 게 심리학적 용어로 뭐냐 하면은 Barnum effect라는 현상이 있어요.
음.
그게 어떤 거냐면은 그거를 그 사람을 이제 해서 얘기해 보니까 그 사람이 엄청난 진짜로 어떻게 보면 프로파일링 기술을 사용하는 거야. 사람 만날 때.
아, 그 심리학자네.
어,
심리학자인 거야. 결론 사주나 역수라는 것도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한 사람 보면 그럴 가능성이 상당 부분
그런
맞아요.
있을 수 있다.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워낙 사람을 많이 상대했기 때문에 간파하는 거야.
알아요. 간파해요. 눈에 들어온 거 딱 보고.
그리고 그 다음에 자기 스스로의 통계들이 있을 거고.
음.
그래서 그런 게 있는데 그분들이 어떤 기법을 사용하냐면 대표적인 게 되게 오픈형 question을 하면서 사람들 대답을 자기가 유추하도록 만들어요.
맞아, 맞아. 상대방이 얘기한 걸 듣고 한번 반복하면서 다른 걸 얘기해.
그래서 그런 게 있어요.
집에 사과나무 있지? 없는데요?
어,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그렇지, 그런 거지. 그런 것 때문에 그래서 그런 기법을 해서 엄청나게 부를 축적했다.
맞아.
그러니까 뭐 그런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재미로 보고, 그쵸?
그냥 잊어버리고 기분 좋은 말 듣고 기분 좋아하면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걸 너무 맹신해갖고 뭔가 뭘 하더라도 막 뭐 벌벌 떨면서 이렇게 할 필요 없겠잖아요. 그죠?
직난 청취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신년 운세를 보신다면 칼쌤을 찾아가셔도 좋을 것 같고.
아, 의정부에서 칼춤 추는 의정부 칼쌤. 그러니까 비누가 아까 좀 말했던 게 저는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쵸, 칼쌤.
사주나 운세 이런 거 보고, 그러니까 이제 표본 얘기처럼 재미로 보되, 비누가 아까 얘기했던 거 중에 진짜 그 좋았던 기운, 그러니까 긍정적이고 좋은 것만 반추하면서 사람의 이제 추진력을 얻고 가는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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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네.
맞아요.
그런 걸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2019년 11월부터 2020년 6월까지 달려야 되기 때문에 계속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응, 응. 네네. <laughs> 진짜.
그래.
네, 지치지 않도록.
맞아.
그래.
동기부여가 잘 됐어.
네,
뛰라고 하니까.
이제 클럽 더 가겠네.
그쵸.
뛰라고 하니까.
클럽 더 가겠어 이제.
엄청나게 달려보겠습니다.
엄청 다니겠네 클럽 이제 더.
예, 그냥 100m를 42.19 뛰는 것처럼 뛰겠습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그날도 주위 여성분들한테 많이 뛰시.
저는 칼쌤은 사주로서 알 수 있는 건 6개, 7개, 10가지라면 6개, 7개 알 수 있고 나머지는 모른다. 이렇게 얘기하세요, 그냥.
아, 그래.
이게 전부가 아니다.
그러니까 이런 마인드가 필요해. 난 그렇다니까. 이 점쟁이들이
다 얘기할 수가.
자기가 신인 줄 알아.
그치?
사기꾼들 많아.
맞아.
맞아요. 근데 칼쌤은 신세대고 정확하게 얘기하세요.
그래.
이거 나머지는 알 수 없는 영역이다.
최순실.
저희 송년 파티 한 거랑 우리 MC들의 신년 운세 전해드렸고
그쵸? 맞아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맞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늘하늘 거리는데.
근데 비누 춤 잘 추더라고.
아, 그래? 아, 난 너무.
아니 내가 봤는데 그 리듬이 없는 거 아니야. 내가 그 춤춰서 아는데 그렇게 막 그렇게 그냥 그렇게 막 흔드는 스타일은 아니야.
아, 그래? 아, 리듬은 있어? 4분의 3짜리 있구나. 그러니까 막 춤은 아니더라고.
기본적으로 흥이 있는 친구야.
아,
근데 그 옆에 취한 비누 남편이 난 너무 웃겼어.
그치.
<laughs> 비틀비틀거리면서 이러면서.